현대 스타리아 라운지 거의 뭐 운전해서 보니까, 운전하고 들어와 보니까 거의 뭐 승용차 수준입니다. 차가 고도 낮고 시야도 넓어지고, 예. 이게 지금 단점이 출고가 돼서 나오는데 이게 매트 지급의 운전석만 이렇게 돼서 나와요. 바닥은 엉망이고요. 2열 시트도 보시면 아예 이렇게 매트 지급이 안 됩니다. 지금은 이렇게. 이게 지금 타고 내리고 하면 이게 다 이렇게 흙이 장난 아니거든요. 여기 지금 답답해서 아시아시트 내방을 해주셨는데요. 이거 얼른 뜯어서 지금 모노륨으로 작업을 해드려야 될 것 같습니다. 이렇게 요즘에는 이렇게 본드 칠해서 하질 않아요. 이런 재질로 이렇게 해드릴 거고요. 여기 다 이렇게 감싸기 해드릴 거예요. 이렇게. 자, 그래서 작업 들어가면 2시간 정도면 되지 않을까 싶네요. 좀 너무 약하게 나왔어요. 스타리아가 승용차 같긴 한데 너무 이 폭이 낮아요. 시트는 굉장히 이쁘게 나온 것 같고요. 작업에 들어가겠습니다. 자, 의자를 뜯어요. 여기까지 싹 깔 겁니다. 바닥 의자 드러내고 어떻게 바뀌시는지 한번 보세요. 스타리아 제품으로 깔을 겁니다. 여기 스타리아 전용 제품이에요. 자, 이제 작업 들어갔습니다. 앞으로 한 2시간 정도면 이제 바닥 싹 깔아서 출고할 수 있게끔 이렇게 지금 제작하겠습니다. 의자를 좀 풀고 있고요. 나머지 리뷰는 장착돼서 다시 한번 올려드리겠습니다. 스타리아 바닥 엠보싱 작업 시공하겠습니다. 리뷰는 좀 이따 올려드릴게요.